안녕하세요, 구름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담희가 구매해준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 우선 구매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여기 보시면 총 금액이 7,400원어치 구매했다고 적혀있죠. <laughs> 원래는 저 10,000원 이상 구매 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요. 담희가 이번에 쿠폰을 사용해서 선물을 받게 되었어요. 부지런하게 모아가지고 쿠폰 20장에서 10,000원어치 선물을 받게 되어서 그거 같이 설명드릴 겸 <laughs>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나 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이라던가 두 배로 푸짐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밑에 설명란 참고하셔서 연락 주시거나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또 편하고 쉽게 구매 가능하시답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랜덤 박스나 개별 모두 가능해요. 우선 이렇게 거래와 거래 내역서와 쿠폰, 명함 같이 넣어드렸고요. 물품들 보여드릴게요. 우선 요거는 경매 때 잠깐 반짝 경매를 했는데 구매했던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체리 거래 내역서 2건. 여러분 저 이번 주 금요일 밤 9시에도 경매를 할 예정이니까요. 그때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체크팬더 떡메모지고요. 요렇게는 우리 담희가 구매를 해준 아이고, 그리고 선물 보여드릴게요. 선물로는 우선 홈스위트홈 요거 달콤한 집 <laughs> 인스 하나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담희가 떡메모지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 떡메모지 위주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요거는 보름달 까미 2권이랑 마지막으로는 우리 귀여운 <laughs> 볼 빵빵한 요런 배구 두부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부지런하게 쿠폰도 모아주고 이렇게 구매도 해준 우리 담희 너무 고맙고, 요거 같이 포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곰냥이 봉투를 제가 접어왔거든요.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준비한 아이들을 넣어볼게요. 뭔가 이렇게 빵빵해지면 기분 좋은 것 같지 않나요? <laughs> 포장할 때 이렇게 가득 들어가는 것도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는 저희 곰블링, 나는야 곰블링 스티커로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구미한 아이들 넣어줄 건데요. 여기에는 요 꾸러미들도 같이 넣어줄게요. 이렇게 잘 정리를 해서 이거는 빨간 색깔 <laughs> 스트로베리 곰냥이 wrapping지에다가 넣을 거예요. 수봉이죠? 이렇게. 요거는 여러분 양면이어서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 발주 아이들인데요. 양면이어서 빨강으로도 쓸 수 있고 분홍으로도 쓸 수 있어요.
이거는 선생님 곰으로 신상으로 마감을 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laughs> 이렇게 귀여운 우리 곰 도무송까지 붙여주었고요. 구매해줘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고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게 만나도록 해요. 아, 그리고 여러분 지금 우편 구매자분들은 모두 발송이 되었거든요. 또 이렇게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모두 안녕! 즐거운 하루 되세요.